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쿠돈 TV에 처음 오셨나요? 실은 저도 오늘 처음이에요. 오늘부터 쿠돈 TV와 함께하게 된 명품 컨설턴트 지희라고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명품에 대해서 수다도 떨고 조언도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됐어요. 여러분들은 혹시 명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요즘엔 좀 좋은 인식도 있지만 예전에는 좀 된장녀다, 아니면 사치 부린다, 그런 안 좋은 인식들도 있었죠. 근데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옷을 구매하시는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저도 명품에 대해서 굉장히 좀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보통 패션의 흐름 자체가
초고가 브랜드, 그리고 고가 브랜드, 중고가 브랜드, 아니면은 좀 중저가, 내셔널 브랜드, 보세 순으로 흐른다고 보시면 돼요.
말인즉슨 보통 그 순서대로 좀 카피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패션에 좀 명품이란 말은 없었어요. 그게 생긴 게 한 90년대쯤에 생긴 건데, 그때 왜 브랜드 마케터들이 희소성, 나 이런 사람이야, 약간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그 명품이란 단어예요. 근데 그러면서 한 2000년대 들어서면서 그 희소성이 점점 떨어지고 약간 인식이 또 조금은 안 좋아졌죠. 최근 한 10년 정도 지나면서 그런 인식도 많이 바뀌었어요. 하나의 트렌드이고 공유수단, 그리고 자기 개성을 나타나는 수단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대표적으로 연예인들 보면은 특히 래퍼들, 왜 flex하다라는 단어도 생겼고 그 명품으로 자기 개성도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저처럼 명품에 대해서 소개해준 유튜버들, 그리고 시장 같은 경우만 보더라도 패션 커뮤니티와 명품 중고 시장부터 직구라고 하죠. 그런 것도 있고 굳이 매장을 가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만큼 시장이 넓어진 게 바로 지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명품 컨설턴트 지희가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명품을 구입하면 좋을지, 또 스타일링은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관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어떻게 해야 명품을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려고 해요. 좋아요와 구독은 지금까지 보셨다면 필수인 거 아시죠? <laughs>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약간 관종이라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거를 굉장히 즐긴답니다. 다음 편에는 첫 명품을 구매를 하면 어떤 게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